네, 안녕하세요. 깨끗한 미디어를 위한 교사운동의 김해동입니다. 오늘은 미디어 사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우리 자녀들이 또 학교에 있는 우리 학생들이 어, 어떻게 미디어를 사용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요. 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교육하고 지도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은 잔소리이다. 우리 엄마의 잔소리를 불러오기 때문이다. 네, 이런 답변이 있었고요. 또 스마트폰은 친구이다 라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은 어, 쬐끄만 컴퓨터이다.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스마트폰에 대해서 어, 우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정말 자기 자신처럼 생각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부정적인 면인데 어, 스마트폰은 잔소리이다. 어, 우리 엄마의 잔소리를 불러오기 때문에 해서 어, 계속 부모와 갈등 관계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스마트폰은 이제 가족이다. 언제나 내 곁에 있고 가족처럼 친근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 정말로 우리 학생들 또 자녀들은 스마트폰에 대해서 어, 자기 자신처럼 정말 분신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어, 스마트폰을 하고 있는 자녀들을 보게 되면 특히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네, 집에서 어, 원격 수업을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 보면 정말 한숨이 나오죠. 네. 어, 게임하고 에스엔에스하고 하면서 네, 이런 문제점들 때문에 어, 우리 어른들의 잔소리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스마트폰은 강력한 시청각 자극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어, 빠져들 수밖에 없고, 특히나 유튜브 같은 경우는 그와 관련된 영상들이 계속 어, 카테고리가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알고리즘이 그렇게 설정되어 있는 거 아시죠? 내가 보는 것 위주로 계속 떠오르기 때문에 어, 계속 그 영상을 계속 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애니메이션이나 게임, 에스엔에스 등 멀티미디어가 강력하게 작동이 되기 때문에 어, 계속 어, 몰입하게 되, 되겠고요.
피씨에 비해서 네, 늘 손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침대에 잠들기 전, 전까지 또는 중간에 잠이 깨더라도 스마트폰 먼저 보고 네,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를 확인하든지 아니면 인터넷을 확인하든지 기사를 확인하든지 그, 그런 것이 어, 일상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콘텐츠가 시리즈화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나 뭐 웹툰이라든지 이런 것들 계속 시리즈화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궁금하기 때문에 계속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요즘엔 드라마 관련해서도 계속 학생들이 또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예, 드라마를 어, 한번 보면 계속 끝까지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게임과 또 미디어에 대해서 어, 어떻게 가족 안에서 또는 학교에서 어떻게 어, 스마트폰을 좀 더 긍정적으로 사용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